내가 살다 살다가 난생 처음으로 보이스피싱을 받아봤어. 근데 보이스피싱이 너무 엉성해. 특이점이 왔어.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어? 아, 이렇게까지 엉성하다고? 아침에 밥 먹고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빨을 막 화장실에서 이를 닦고 있었어요. 이를 닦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야. 전화가 오길래 여보세요? 하고 받았어요. 그랬더니 웬 남자가
네, 안녕하십니까. 최하루 씨 분 되세요?
하고 전화가 온 거예요. 내 머릿속에 물음표가 하나 생겼어. 진짜로 최하루냐고 물어봤거든. 갖고 웬 남자가 나한테 최하루냐고 묻냐고? 실명이 최하루가 아닌데.
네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전 서울중앙지검 김원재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 뇌정지가 한 번 더 왔어. 서울중앙검찰청에서 나를 최하루라고 부른다고? 그래갖고 약간 뜸을 들이다가 하고 한 턴 낮아졌어요.
네.
텐션이 한 번 낮아졌어. 그랬더니
네, 지금 다름이 아니라 본인 명의도용 사건 관련해서 몇 가지 확인 연락드린 거고요.
따는 거야. 그래갖고 거기서 최하루로 명의 도용해봤자 닉네임인데? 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갖고 진짜 한참 뜸들이다가 진짜 완전 텐션이 완전 낮아진 상태로 이랬어.
아, 예.
했더니 자신감이 떨어졌나 봐요. 전화를 끊더라고. 아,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경찰청에서 전화가 올 거면 본명을 얘기해야지. 나 진짜 내 본명이 최하루인 줄 알았어. 심심해서 했다고요? 심심해서 보이스피싱 해봤다고 나한테? 이 번호가 진짜 내 번호가 맞나? 아, 근데 어떻게 최하루로 알고 있는 거야? 나 네이버 도용당했어? 내 능지 테스트도 할 겸 최하루로 해봤다고? 아, 그 보이스피싱 분도 더듬이 다닐지도 모른다고? 김원재 씨! 김원재 씨! 듀오 안 하실래요?